육십 세 이상 어른이 운동을 계속해야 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육십 세 이상 어른들에게는 운동이 더욱 중요합니다. 꾸준한 운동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고 노령으로 인한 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 어른이 운동을 계속해야 하는 세 가지 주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근력과 뼈 건강 유지 및 강화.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과 뼈 밀도가 감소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운동을 통해 근력을 유지하고 뼈 건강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근력 운동은 근육량 감소를 늦추고 뼈 밀도를 증가시켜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운동은 균형 감각을 향상시켜 낙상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심혈관 건강 개선 및 유지. 운동은 심장과 혈관을 강화하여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운동은 심폐 기능을 향상시켜 피로감을 줄이고 에너지 수준을 높여줍니다. 삼. 정신건강 증진 및 우울증 예방. 운동은 뇌의 엔돌핀과 같은 행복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여 스트레스 감소와 우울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운동은 자존감과 자신감을 높여주고 인지 기능 저하를 방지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추가적으로 육십 세 이상 어른들을 위한 권장 운동량은 첫째로 주당 백오십 분 이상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이며, 둘째로 주 이 회 이상의 근력 운동이고, 셋째로 균형 훈련 및 유연성 운동입니다. 운동하기 전 주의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본인의 체력 수준에 맞는 운동 강도와 시간을 선택해야 합니다. 삼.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을 통해 안전하게 운동을 지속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육십 세 이상 어른들에게 운동은 단순히 건강 유지뿐만 아니라 삶의 질 향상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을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세요.